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저희는 지금 참담한 마음으로 용산 대통령실 앞 길에 나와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 100일을 맞아 덕담을 해도 부족할 이 시점에 저희 야당 국회의원 전원 그리고 당협위원장 당원 동지들이 이렇게 길에서 대통령과 정권을 향해 쓴소리를 할 수밖에 없는 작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이 너무나 참담하고 걱정스럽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어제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지난 100일을 회복과 정상화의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4년 9개월은 도약과 성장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자화자찬에 몰두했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지난 100일이 과연 회복의 시간이었습니까? 지난 100일이 과연 정상화의 시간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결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회복이 아닌 파괴의 시간이지 않았습니까? 정상화가 아닌 비정상화의 시간이지 않았습니까? 지난 100일은 민주공화국을 성숙시키는 시간이 아니라 나홀로 독재당을 완성시키기 위한 파괴의 시간이었을 뿐입니다. 이재명 정권 출범 후 대한민국은 더 이상 민주공화국이 아닌 민주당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자유시장 경제는 시장 경제가 아닌 반자유, 반시장 경제로 전락했습니다. 불법 파업 조장법으로 우리 기업들은 민노총에 목줄이 잡혔고 연이은 반기업 악법으로 대한민국의 경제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은 노조방송, 어용방송이 되어버렸고 민노총과 전교조가 당당하게 청구서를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소비 쿠폰이라는 이름도 근본도 알 수 없는 악성 현금 퍼주기 포퓰리즘으로 우리 미래세대, 우리 자식들의 어깨에는 무거운 짐이 얹히고 그들의 다리에는 꼼짝달싹할 수 없는 쇠사슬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이 불과 100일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불과 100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전 세계가 부러워하던 대한민국의 성장과 품격이 불과 100일 만에 의심과 경멸과 비웃음의 대상으로 추락했습니다.
북한의 독재자 김정은이 시진핑, 푸틴과 함께 천안문 망루에 올라 신냉전의 세계 질서를 과시하던 그 시간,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에게 무릎을 조아리고 아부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것은 참담한 일이었습니다. 미국에 투자가 있던 우리 국민들의 몸에 쇠사슬이 감기고 구금되는 이 엄청난 외교적 참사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오히려 외교 성과라고 자화자찬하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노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분노해야 할 이런 모든 일들을 이재명 대통령은 가벼운 웃음으로 우리 국민들을 속이려 들고 있습니다. 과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지지율로 당선된 대통령이 과반의 국민을 적으로 돌리고 자신들의 생각을 국민들의 뜻으로 우기며 권력을 독점하고 제멋대로 행사해도 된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우리 국민은 이재명 정권에게 결코 독재와 특권을 부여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나홀로 독재 정권의 탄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비록 중단돼 있지만 5개 재판 12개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당신은 범죄 피고인일 뿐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검찰을 없애고 법원을 급박해 스스로의 사법 리스크를 완전히 지워버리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만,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국민들의 올가미는 더욱 강하게 이재명 대통령을 올가맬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거짓 선동으로 쌓아올린 모래성은 결코 오래 갈 수도 없고 온전할 수도 없습니다. 그 균열의 시작이 지금 여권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국민들을 두려워하기 바랍니다. 개딸 팬덤에만 의존한 반민주 독재 정권을 유지하려고 해도 많은 정상적인 국민들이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지금이라도 독재의 길을 멈추고 국민 앞에 겸허히 서기 바랍니다. 이런 우리의 경고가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취임 100일을 맞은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민주당 성찰하고 반성하고 국민들 앞에 사죄하시기 바랍니다.